지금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십만 넥슨 캐시를 드리겠습니다. 오에스 퍼니처와 함께하는 십만 구독자 이벤트로 구독이 안 됐다면 참여가 안 되니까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오 위는 황의조다. 한때 대한민국 일 등 스트라이커였던 황의조는 에프씨 온라인에서 슈팅 스탯이 뛰어났기 때문에 현역 대한민국 스쿼드를 맞출 때 많이 쓰이던 선수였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생활 영상이 불법적으로 유포되면서 논란의 대상이 됐는데 이 때문에 에프씨 온라인에서도 영향을 받고 생재가 되며 아직까지 사 년 전에 나온 케이 이십일 신이 일 대장으로 금카 오버롤이 백십사지만 금액은 이조에 가까운 거품을 보여준다. 사 위는 그린우드다. 한때 맨유에서 신성 소리를 듣던 그린우드는 에프씨 온라인에서 빠른 스피드와 뛰어난 슈팅 그리고 양발을 가지고 있어 맨유나 잉글랜드에서 많이 쓰였지만 이천이십이 년 여자친구 폭행 혐의로 경찰에 체포가 되면서 결국 피파 이십이에서 삭제되고 맨유에서도 방출됐다. 하지만 이후 마르세유에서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며 현재 리그앙에서 열다섯 골을 넣고 득점 순위 이 위인데 이런 뛰어난 활약에도 최근 이십오 노미니로 출제하지 못하면서 생성 제한은 풀렸지만 신규 씬은 못 나오고 있는 선수로 아직까지 일 대장 씬이 오 년 전에 나온 이십 엔지인 모습이다. 삼 위는 오베르마르스다. 아스날과 네덜란드 레전드 윙어인 오베르마르스는 에프씨 온라인에서 굉장히 빠른 스피드와 양발을 가지고 있어 여러 대장팀에서 많이 쓰이던 선수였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아약스 기술이사로 활동하던 중 여성 직원들에게 부적절한 메시지를 반복적으로 보낸 사실을 알려지며 결국 아약스 이사 자리에서 사임하고 피파 이십이에서도 손절을 당했다. 당연하게도 에프씨 온라인에서도 생재를 당하며 아이콘 중에서 모먼트로 출제하지 못한 선수인데 게임에서 성능이 뛰어났던 선수라 더 아쉬운 오베르마르스다. 이 위는 폴 포그바다. 한때 월드 클래스 미드필더였던 폴 포그바는 에프씨 온라인에서 시원한 중거리와 육각형 스탯으로 맨유, 유벤투스, 프랑스에서 필수였던 선수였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도핑이 적발되면서 사 년 출장 정지 위기에 처하기도 했는데 이 때문에 피파 시리즈에서는 포그바 삭제 얘기까지 돌았다. 하지만 다행히 에프씨 온라인에서 생재만 당하고 아직까지 일 대장 씬이 비더블유씨로 유지되고 있는데 이제는 성능 대비 가격이 너무 비싸져서 잊혀진 포그바는 최근 약물을 고의로 복용한 게 아니라는 이유로 출장 정지 사 년에서 일 년 육 개월로 줄어들면서 이천이십오 년 올해 다시 복귀가 가능해진 포그바다. 대망 일 위는 하키미다. 현재 피에스지 우측 풀백에서 뛰고 있는 하키미는 레알, 돌문, 인테르, 피에스지 등 여러 빅클럽 팀컬러에다가 빠른 스피드의 육각형 성능으로 에프씨 온라인에서 인기가 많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성폭행 혐의로 기소되면서 논란의 선수가 됐다. 아직 재판 결과가 나오지 않아 생재를 당하진 않았지만 사생활 논란에 민감한 이에이 탓인지 현재 이십이 챔스를 마지막으로 이 년 넘게 신규 신이 출시되지 않고 있는 하키미다. 때문에 최근 출시된 이십사 챔스에서도 모습을 보이지 못했는데 한때 일 대장 풀백이었지만 점점 잊혀가는 하키미다. 이 외에도 떠오르는 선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우 감사하겠다. 아 맞다, eungbabhae 구독과 좋아요도.